안녕하세요. 투정꾼 정성호입니다. 자, 북구 쪽에 천곡동에 위치해 있는 삼성 코아루 아파트에 왔습니다. 삼성 코아루 아파트의 경우에는 위치적인 부분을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인 정보를 좀 얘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치적인 정보 그 이야기는 천곡동에서도 많은 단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딱 중심쯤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세대수도 지금 나와 있는 정보로는 1500세대 가까이 되는 굉장히 대단지 아파트고, 연식도 2005년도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서 이 일대의 많은 아파트 중에 중간 정도의 연식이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제가 조사를 좀 해보니까 뭐 98년도, 97년도, 이 90년도에 지은 아파트와 그리고 2010년도에 지은 아파트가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2005년도에 지은 아파트예요. 그리고 현재 이 아파트의 면적이 나와 있는 면적은 25평으로서 누구나 선호도가 있는 평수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경매 나온 동은 107동 11층, 호수를 얘기할 뻔했는데 11층에 나와 있어요. 107동은 지금 우리 여기가 정문 쪽인데 정문 쪽에서 좀 한참 걸어가야 됩니다. 후문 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후문까지 걸어가면서 우리가 아파트 내가 어떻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신규 아파트가 많이 안 나오잖아요.
네.
그래, 신규 아파트가 지금 또 많이 오른 상태고, 그러니까 이제 중저가의 아파트가 지금 이래 오른 사례가 있지 않았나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아파트하고 혹은 아파트 중에서도 뭐 대단지 혹은 작은 단지 또 소단지, 소단지 뭐 이렇게 해서 사례대로 오르는 경우도 실제로 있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많이 올랐어요, 신규 아파트가.
네, 많이 올랐죠.
네, 많이 오른 상태에 대해서 또 중저가는 크게 또 많이 안 오른 것 같고, 그래서 사람마다 중저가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좀 더 보는 것 같아요.
네. 야, 공중전화도 있네?
공중전.
아까 그거 독방 아니야? 어?
<laughs>
아, 조각상 이쁘네. 어?
사랑이 싹 트는 가족.
사랑이 싹 트는 가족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2005년도 8월에 제작했네.
아, 15년 된 게 맞죠?
네.
그죠? 이게 저거 아빠잖아요.
근데 왜 아빠는 없나?
저 아빠하고 엄마하고.
저 아빠가
저 바람머리 같지만 남자 머리예요.
아, 난 여자인 줄 알았다.
가장 큰가?
<laughs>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어요.
네.
저 바람머리 같잖아, 여성분들 하는. 그죠?
네.
아, 사랑이 싹 트는 거죠. 그래. 요즘하고는 좀 안 맞는 동상이네요. 요즘에는 다른 게 싹 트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말은 못하겠고. 바쁘다.
뭐가?
아?
나가요?
요즘에는 사랑 대신에 이제 이렇게 뭐 불신이라든가
네. <laughs>
<laughs> 그런 게 자꾸 싹을 트는 거예요.
아, 그래.
<clears throat> 자, 지금 우리가 가는 방향이 맞죠?
저쪽으로 와야 되는데.
아, 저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 횡단보도 건너가지고.
아, 네네. 아, 여기도 횡단보도를 건너야 되겠죠. 그죠?
단지 안에. <laughs>
안 건너면 벌금 내잖아. 자, 오른쪽으로.
여기 그 주차장이 그 아파트랑 연결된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안에도요?
네.
아, 연결된 곳이 있고 연결되지 않은 곳이 있다.
응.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네네.
가격 차이가 또 있겠군요. 아, 그럼 원장님은 어떤 게 좋은 것 같아요? 연결된 거?
요즘은 연결된 거 아니에요?
뭐, 아직 결혼 안 해서 뭐 상관없는데, 나중에.
아니지, 원장님은 꼭 필요하지.
비
그래요?
그래.
오고 그럴 때는 비 오고 그럴 때
그래, 비 올 때 말이야. 나는 괜찮아. 응. 아니,
이게 가격 차이가 있나요? 바로 연결된 거랑 안 된 거랑?
그 중개소에 물어보니까,
선호도에 따라 틀릴 거 아니에요?
그 차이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렇겠죠.
한, 뭐, 2천, 3천 차이는 안 나겠나, 그것도.
연결된 게 더 비싸겠지.
나비야, 뭐, 먼저 가봐.
네. 아니, 저, 카페 스토리? 저건 입주자들 그건가?
우리 저번에도 이거 봤잖아.
맞아요. <laughs>
스토리? 근데 왜 창고로 쓰이는 것 같지, 기분이?
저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굳게 닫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혹시 여기 애들
뭐 가둬놓는다고?
아니, 여기 어린이집이나 뭐 이렇게 차들 있잖아.
음,
저기 여기가 아닌가?
아니에요.
여기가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안 쓰는 것 같아요.
무슨, 요즘 신규 아파트들은 어린이집 차 타고 내리는 그런 공간이 있던데.
저 끝에라고 그랬죠? 예, 다 있어요.
그렇죠.
네. 107동.
진짜 저 끝인가 본데?
네. 지난번에 경매 나온 거는 이제 어떻게 됐나 궁금하네. 그때 낙찰을 받았는데 몇 달 되진 않았는데.
앞에 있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107동이면. 아, 저기네요.
아, 제일 끝에네. 저번에 건 낙찰이 됐어요?
지난번에 낙찰이 됐죠.
음.
실평수 18평짜리가
음.
1억 4,800만 원인가 낙찰이 됐을 거예요.
음. 여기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원장님?
네, 구체적으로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이 107동 앞쪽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여기가 107동입니다. 107동이 이제 11층이기 때문에 층수는 우리가 뭐 로얄층이라고 하는 층수에 속하죠. 그리고 지금 감정 가격이 1차 감정 가격이 2억 4,700만 원에서 한번 유찰이 된 상태로 2020년도 10월 20일 날 불과 얼마 남진 않았지만 2차 가격이 1억 7,200만 원의 최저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조사를 조금 해보니까 실거래 가격은 한 2억 4천 정도에 이렇게 2억 4천에서 5천 정도, 실제 매물도 그 정도에 나와 있는 걸로 네이버에서 조사를 좀 했어요. 그럼 네이버에서 조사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구체적인 부분은 선생님들께서 직접 중개소를 방문하셔서 확인 과정을 거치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3차까지 유찰이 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2차의 경매에 참여를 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이 아파트의 또 107동의 또 장점이라고 얘기를 좀 드리면, 저는 사전에 지도를 보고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바로 뒤쪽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뒤쪽에 가시면 초등학교 있고 이제 바로 또 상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이 아파트 단지가 좀 크다 보니까 상가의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는 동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동은 그래도 그런 장점이 조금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단점도 잘 고려하셔서 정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권리 분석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권리 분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소유자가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요. 이 사건에서도. 그리고 등기부 등본의 가등기라는 부분이 있지만 이 부분은 사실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이 등기부상의 가등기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좀 위험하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크게 위험하지 않는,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추가적인 부분은 자료를 직접 검토를 더 해보시고 경매에 참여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그러면 여기는 상가를 저 뒤쪽으로 많이 이용을 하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상가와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우리 아이파크 아파트가 또 있습니다.
네.
대단지 아파트가.
이쪽 문으로는 처음 와보는 것 같네요.
여기가 후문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럼 여기하고 또 어디에 있는 거죠?
우리 아까 걸어오고 오는 중에 그 오른쪽 편에 그 측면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차가 다니는 문이 3개 정도로 이렇게.
총 3개.
네. 근데 뭐 중간에 이제 사람 나가는 길은 또 따로 있는 것 같고.
괜찮네요. 총 3개면.
네.
아, 여긴가요? 상가가?
아, 여기 상가가 좀 밀집되어 있는 곳.
오.
지난번에 돌아봤을 때도 공실이 크게 없고,
네.
딱 있을 만큼만 있는 느낌이었어요.
여기로 건너가서 우리 저쪽으로 가서 로타리에서 쫙 이거 세워놓고 돌려서 찍도록 합시다.
네. 네.
아파트도 내려왔던데 아닌가요?
아, 맞아요. 그때 바카스 산다고 여기.
아, 맞네. 여기 그 뭐 무슨 공원? 이거?
8천, 뭐지?
철공원?
<laughs> 철창?
뭐라 해? 철차? <laughs> 감옥이야?
철창? <laughs> 아, 철몬데.
그러니까 뭐 철을 캐냈다고 그랬나?
네. 어. 쇠부리. 아, 쇠부리 축제
쇠부리?
쇠부리라는 축제를 여기서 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네, 넘어갑시다.
네.
자막 처리해요.
<laughs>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훑어서 세워놓고 쭉 한번 훑어봐봐요.
어,
상가가 그래도 제법 있네요. 충분히 사람들이 사용할 만 하겠는데?
네. 딱,
이쪽으로 많이 오겠어요.
네.
쌍용아진도 이쪽으로 많이 오겠는데?
아, 여기 학원하고, 뭐, 다양성 있는 업종들이 여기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보다는.
그러니까 쌍용아진, 삼성코아루뿐만 아니라 이 주변의 아파트들은 이 상가로 많이 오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상가가 활성화가 계속 되겠는데요?
음.
빈점포도 없는 것 같고 보니까. 그죠?
네네.
괜찮네.
음.
뭔가 탄탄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그럼 저쪽 위로 아이파크 쪽으로도 상가들이 쭉 있는 거죠? 저 위에도
네, 일정 부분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도 있고.
네.
근데 여기가 이제 큰 사거리가 되겠네요. 요 안에서는.
네, 여기가 좀 많이 밀집되어 있죠, 이쪽에.
그러니까 변화가라고 보면 되겠네. <laughs> 상암동에서.
<laughs> 네.
그죠? 저쪽에 있는 홈플러스 쪽하고는 좀 많이 떨어져 있고 또 거기하고는 또 다른 느낌인데요.
네. 분위기가 그 홈플러스 쪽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여기는 학원하고 딱 음식점들, 병원, 뭐 이런 식으로.
네네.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의 시장성을 이루고 있군요.
네네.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네, 마무리하고 일단 뭐 사무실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가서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끌까요?
네.
닫아버리.